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셔스비티비 비셔스비입니다. 아무튼 어 제가 지금 나눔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예? 그거 나눔 이벤트. 근데 그걸 제가 여기 링크를 남겨주세요. 그걸 다 쳐서 찾아서 어, 제가 친추 보낼 테니 그러면 그러면 받고 이벤트에서 제가 여러분들 다 전원 그러면 해야 돼요. 임명하세요. 그래서 거지나 가지고 맨날 맨날 지켜볼 거니까요. 여러분, 조선 유튜브 여기서 끝낼까? 편집도 귀찮 점점 끝. 여러분, 이제 일반 사람한테만 비하면 여러분 한번 생방송을 진행하려면 여러분들이 있어야 되니까요. 일단 구독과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제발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날탄 물약을 요즘에 제가 나누는 그걸 어른 분에게는 한번 모르겠고 그때 싸고도 남는다. 그러면 남은 늘보까지 같이 돼 있다. 이렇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이 해야겠죠? <laughs> 사카다. 난 사카죠. 여러분, 안 사카입니다, 전. 생각보다 비싸네. 이제 거의 있으면 환생 그냥 하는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안 돼. 구독, 좋아요 안 돼라는 뜻이 아니다. 죽을까봐 안, 죽은, 죽을까봐 안 되라고 했어. 좋아요 안 돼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거 보니까 조회수 요즘에 코끝이 살피고 있었는데 그거 더티님 거에 비해 조회수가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음, 나도 좋아해, 좋아요 눌러줘. 와! 한 발 쏘고 여기로 와줬어. 여러분, 쟁수님은 지금 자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오로로로로로. 에이, 편안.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여러분 저 환생할 겁니다. 다다다다다다다 환생이 좋아요. 응? 이건 좀 세일해달라! 세일해달라! 세일! 좀 세일 좀 해달라, 동무. 세일해! 이거 세일 왜 안 하는 것 같아? 어. 아니야, 뭐냐, 마마모나. 빠카빠빠빠빠빠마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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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치케이 받아왔습니다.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가게 생에 죽었다고 한다. 끝. 여러분, 사티. 에이, 빠빠빠. 여러분, 관짝춤 아세요? 이게 바로 관짝이란 노래입니다. 빰빰빰빰빰빰빰 빠밤빰빰빰빰빰빰 빰빰빰 전용 되는 때까지 이방. 여러분, 저도 인싸 유튜버 되고 싶단 말이에요. <laughs> 아, 아, 아. 아니요, 저는 우와. 아까 그 사기꾼.
맨날 사기꾼이지. 저기요, 팔러 왔어요. 음, 잠깐만요. 음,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아니, 저 갑자기 코가 간지. 얼마인지 보자. 저기요, 그 다음 가방 얼, 우후, 이제 구이주면. 아니, 이제 잘 나가야 돼. 환생을 되지. 저기요, 그럼 이 가방 저 안 산 것 같은데. 아, 이거 없단다, 이제. 저거 안에 있는 거 가자. 그래, 저거 많이 비싸. 사지마. 제발. 내 가방이니까. 네, 잠깐만요. 서희. 좀. 왜 챕터 일로 가는데? 아, 아저씨, 챕터 오로 가주세요. 방이 너무 늦었네요.
저기요, 돈 얼마예요? 네. 좀 비싸네. 저기 아저씨. 네, 저 도로. 오백만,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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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이제 환생하는 거야. 이 샘플 깨트려서 난 환생할 거야. 환생 하고 싶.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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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알람 설정이나 이따 좀 혼자서 조금만 할게요. 바이바이. 그리고 아 맞다. 그리고 비밀, 아 그건 잘못 말했고요. 네, 잘못 말했습니다. 여기에 제가 칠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할 예정이니 당첨자 한 명에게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번엔 그렇다면 진짜 바이바이. 아 잠깐만.